네이버 키워드 광고를 시작하려면 가장 먼저 광고를 하기 위한 사이트가 마련되어 있어야 합니다. 키워드 광고 시작의 첫 단계인 사이트 등록을 위해 꼭 체크해야 할 준비 리스트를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온라인 쇼핑몰은 사이트 내에 상호와 대표자의 성명, 사업자 등록번호 등을 기재해야 하는데요. 이때 사업자 등록번호를 받기 위해서는 사업자로 등록을 해야 하며 특정 업종에 따라서는 관할 기관으로부터 신고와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병원 사이트는 의료법에 의해 의료기관 개설 신고를 하고 개설 허가를 받았다는 내용이 확인되어야 키워드 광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신고되지 않았거나 허위 정보로 신고한 경우에는 광고 진행이 어렵습니다. 사이트에 접속이 불가능하거나 특정 시간에 특정한 사용자에게만 접속이 허락된다면 광고 등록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상품이나 서비스에 관한 정보는 누구나 볼 수 있어야 하니 사이트는 항상 접속이 가능하도록 준비해 두세요. 키워드 광고를 클릭하고 방문한 사이트에서 상품 이미지가 제대로 보이지 않으면 실망을 한 이용자는 사이트에서 바로 나와버립니다. 광고를 진행할 사이트는 완성된 홈페이지여야 합니다. 이용자가 방문했을 때 공사 중이거나 일부 항목이 준비 중인 사이트라면 이용자는 그 사이트를 신뢰하지 않게 되니 사이트의 모든 메뉴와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열리는지 꼭 확인하세요. 사이트에는 이용자에게 제공할 자체 컨텐츠를 충분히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상품이나 서비스 또는 업체명, 이미지가 단순하게 나열만 되어 있다거나 다른 사이트로 이동을 유도하기 위한 배너, 링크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이트는 광고 등록이 어렵습니다. 사이트 내에 상품이나 서비스 컨텐츠를 충분히 제공하고 있는지 꼭 체크하세요. 이용자는 자신이 이용하는 사이트가 믿을 만한 곳이기를 바랍니다. 특히 구매가 이루어지는 쇼핑몰의 경우 기재된 정보가 정확하지 않다면 이용자는 구매를 망설이게 됩니다. 이용자가 안심하고 사이트에서 거래하고 상품에 대한 문의를 할 수 있도록 사이트 메인 페이지에는 상호명, 대표자명, 사업장 주소지를 비롯해 전화번호나 이메일 등의 연락처, 사업자 등록번호와 통신판매업 신고번호를 표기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가입한 회원만 이용할 수 있는 회원 전용 사이트를 운영 중이시라고요? 회원 전용 사이트라도 별도의 로그인 없이 누구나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상품이나 서비스에 관한 컨텐츠를 볼 수 있어야 키워드 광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회원에게만 제공되는 정보가 일부 있는 경우에는 로그인을 할 수 있는 아이디, 패스워드와 같은 로그인 정보를 제출해 주셔야 네이버 검수 담당자가 사이트 내의 컨텐츠가 키워드 광고에 적합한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용자가 사이트에 접속했을 때 혹시라도 이용자의 PC 환경을 임의로 변경하는 프로그램을 유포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용자에게 의견을 묻지 않고 시작 페이지를 변경하거나 동의하지 않은 추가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이용자의 인터넷 환경을 저해하거나 불법적인 사항을 유포 수집하면 광고 등록이 제한됩니다. 사이버 도박장을 열어 사행성 도박을 하게 하거나 음란물을 배포하는 등 관련 법령을 위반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이트는 광고 진행을 할 수 없습니다. 관련 법령에 저촉되는 유해한 컨텐츠가 내 사이트에 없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지금까지 키워드 광고를 시작하기에 앞서 광고를 진행할 사이트와 관련된 점검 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키워드 광고 고객센터 1588-5896으로 문의 주시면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모든 준비를 마치셨다면 네이버 키워드 광고 관리 시스템으로 가셔서 광고를 진행할 사이트를 등록해 보세요. 감사합니다.